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도 구원의 빛을 우리에게 주시옵시고 또 구원의 삶을 허락하실 예수님 앞으로 늘 나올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니 감사옵나이다. 저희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엎드리는 마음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와 찬양의 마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웃을 위해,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기도를 쉬지 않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아름다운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자신이 복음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중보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혼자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미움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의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삼 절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느니라.
마음이 부패하여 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려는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깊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디모데전서 육 장을 그 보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속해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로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종된 사람들은 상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열심히 하지 않고 게으르게 하지 말고 상전을 잘 더 열심히 더 사랑함으로 더 충성되이 섬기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또 이렇게 아, 아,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이죠. 또 또한 상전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야, 저 사람은 예수님도 안 믿어. 종교가 달라. 상전이 뭐 불교야, 또 뭐 이슬람교야, 아니면 또 무당 신자야, 뭐 이렇게 하면은 상전의 말을 어 이제 그 다 마귀, 마귀가 하는 말로 다 생각하고 그를 이제 그와 싸우기 시작하면 그거는 이제 우리 계급을 가진 사회 속에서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이제 과거에는 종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낮은 신분에 있었기 때문에 종에게는 어떤 권리가 없었어요. 어떤 권리가 없고 또 팔리기도 했습니다. 돈을 주고 종을 사기도 하고 종을, 돈을 주고 팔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날처럼 이제 무슨 직원과 상사의 관계 이런 것보다도 더 엄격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아, 저 사람 예수 믿지 않, 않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에 속할 수 없어 하고 나온다면은 그 사람 자기가 자기 위치, 자기 생명이 위협, 위협을 받고 자기 삶 전체가 위협을 받는 경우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주인은 종을 말을 안 듣는다고 막 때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또 폭력을 가하게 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지혜롭게 싸우, 싸울 일들을 될 수 있으면은 지혜롭게 만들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더 잘함으로 인해서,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저렇게 자기 일을 열심히 해서 어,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게으르지 않게 소중하게 잘 완성해내는구나. 그러면 그 종이 필요하면은 이제 그 주인이 막 때리거나 또는 버리겠습니까? 아, 더 귀하게 여기겠죠. 그러면서 아, 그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 예수 믿는 종들은 다르구나. 그래서 로마가 무너진 것은 음, 다른 것이 아니라 수많은 종들이 자기 역할에 충실했고 자기 일을 도덕성을 겸비함으로 잘 감당해냈기 때문에 정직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아, 예수 믿는 신앙, 신앙은 우리가 택해도 될 그런 가치로구나. 이런 합의, 이런 그 합의가 암암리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하였다. 많은 사람들이 아, 기독교 신앙이 나쁜 것은 아니구나. 예수님 이후로 삼백 년이 지난 후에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가 이제 국교로 공인되기에 이르기까지 무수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그들이 그 가치를 지켜냈다는 겁니다. 도덕성의 가치를 견지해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예수 믿으면은 진짜 어, 어떤 위아래도 없고 그냥 돈만 좋아하고 그 다음에 성격도 괴팍스럽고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고 그러면은 아, 이 예수 믿는 종교 자체에 대해서 회의를 가질 텐데, 아, 예수님 믿으니까 어, 삶에, 삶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또 그 주인의 말을 또 잘 듣고 자기 행하는 일에 대해서 충실하게 아, 자기 일을 감당해내더라. 또 속이지 않더라. 정직하더라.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장점이 되어서 점점 점점 좋은 영향력이 확산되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제 종이 됐든지 상전이 됐든지 어떤 위치에 있다면은 내가 어떤 사람들을 이제 고용하는 위치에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어, 고용주의 밑에서 어떤 이제 직원이 됐든지 간에 또는 내가 어떤 계급 사회에서 군대에서는 이제 뭐 계급 사회잖아요. 또 보이지 않는 계급이 우리 사회에 있어요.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또 어린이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그러면 나이 많은 사람들은 나이 많은 사람들도 존중을 해주는 겁니다. 어르신이라 그래서 어, 대우를 해주고, 또 젊은 젊은 애들은 또 젊은이답게 또 이해해주고, 어린아이들은 또 보호해주고, 이런 그런 적당한 모습을, 관계를 가져야지 되는데, 난 예수님 믿는다 이런 것으로 인해서 내가 왕노릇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어떤 관계, 상식적인 그들이 그 관계를 잘 지혜롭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같이 하나님의 자녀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고, 작은 자가 가장 큰 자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똑같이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왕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뭡니까? 이, 이 주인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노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계급에 속해서 해야 될 일이 있고, 그런 자기 위치가 정해져 있는 복잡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피해의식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 속에서 어, 있으면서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았다 한다면은 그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지, 야, 이 지옥과 같은 세상을 내가 폭파시켜 버려야 되겠다. 나는 이 세상은 음, 나하고 맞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혁명을 일으켜야 되겠다. 이, 이 전쟁이라도 일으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못 신앙을 생각하고 때로는 나의 욕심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 뜻대로 돼야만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도 꼼짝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우스꽝스러운 바보 같은 인간이 돼버리고 맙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에, 잘 분별력을, 신앙생활 하면서 바른 분별력을 갖는 지혜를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질서를 존중해야죠. 예, 그래서 교통신호도 잘 지키고, 또 학교에 가면 학교에 그 룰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룰도 잘 따라주고, 선생님은 선생님으로서 존중을 해주고, 나에게 해를 가하지 않는 이상 존중을 해주고, 또 나이 든 사람은 나이 든 사람대로 또 예를 갖추고 하는 것이 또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 사람이 신앙이 있건 없건 간에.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그런 관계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다양한 관계들 속에서 그들 아 어떤 룰을 가지고 이런 관계를 만들어가는 건가 지혜롭게 분별해 볼 필요가 있고, 우리 신앙을 위해서는 일부러 다툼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 교회에 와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제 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툼과 시기와 또 그런 것 때문에 아 내가 어떤 직분을 얻어야 되는데 저 사람이 보다 내가 못한 게 뭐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신앙, 신앙의 유익을 잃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또한 돈, 마지막에 보면은 돈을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미혹을 받아서 마음이 자기 양심을 찔렀다. 근심으로 자기 양심을 찔렀다. 예, 그러니까 이제 세상의 짐이 그것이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자기를 찌르고 그것이 예, 자기를 짓눌러서 자유롭지 못하게, 그것만 있으면 자유로울 것 같은데 사실은 자유롭지 못하게 이제, 어, 세상에 잡혀버리고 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아프리카에 보면은 원숭이 잡는 그 방법이 있답니다. 원숭이 잡는 방법은 이제 그, 에, 그 움직이지 않는 그런 이제 항아리와 같은 곳에다가 이 입구가 조그만 항아리에다가 이제 바나나를 넣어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바나나가 있는 것을 보고 손을 넣어가지고 바나나를 꽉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나나가 안 빠지잖아요. 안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원숭이가 손을 놓고 빼면 되는데 절대 손을 안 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 항아리를 들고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아, 주, 그 항아리를 놓은 사람이, 아, 원숭이가 저 이제 바나나를 잡았구나 이렇게 알고 다가가도 바나나를 안 놓고 도망가지도 못한답니다. 그러면은 원숭이 한 마리를 쉽게 잡을 수가 있었다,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멧돼지 사냥할 때도 멧돼지 위에다가 이제 멧돼지 덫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밑에다 뭘 깔아 놓죠? 멧돼지가 좋아하는 먹이, 감자나 뭐 이제 고구마나 멧돼지가 뭐 먹을 수 있는 옥수수나 이런 것들을 곡식, 곡식들을 막 깔아 놓으면은 멧돼지가 아, 내가 먹을 곡식이 거기 있구나 하고 막 그렇게 해서 찾아서 먹다 보면은 이제 그 덫과 연결된 이제 줄을 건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이제 그 덫이 탁 내려와 가지고 이제 멧돼지를 잡는 것이죠. 예, 우리는 이 멧돼지와 같이 또는 원숭이와 같이 세상의 유혹에 예, 이렇게 노출되어 있다는 겁니다. 수시로 아침에 일어나면 수많은 뉴스들, 또 예, 우리를, 우리에게 도전하는 또 유혹들, 그런, 그런데 쉽게 빠지고 어느 나도 모르게 어느새 세상에 물들어 버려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스마트폰을 켜면서 세상의 뉴스를 보게 되고 또 뭐 경제 흐름을 같은 것도 보게 되고, 내가 오늘 이제 뭡니까? 예, 어제, 어제, 어제 저녁에 몇, 얼, 얼마 전에 산 주식은 올랐나? 또 뭐 그런 것들 관심, 부동산은 어떻게 됐나? 코인은 어떻게 됐나? 그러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온 집중을 하다 보면은 거기에 묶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는 겁니다. 져, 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자유하라.
건전한 분별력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를 얻어야 되는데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무엇인가 매여 있단 말입니다. 매여 있게 되면 그것을 이용하는 광명의 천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야, 부동산이 얼마나 지금 오르는데 이때가 기회입니다. 부동산을 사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야, 요번에 이거 상장됐으니까 이거, 이거 요번에 이때까지 못 사면은 이제, 어, 이 비상장 주식인데 요번에 이제 상장되면 수십 배로 오를 거니까 요거 사, 사두세요. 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거기에 잡혀버리는 경우도 있다. 우리는 그걸 잘 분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세상적인 욕심이 거기에 이, 이 끌려가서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의 바다로 나가야 되는데 은혜의 바다가 아니라 세상이라고 하는 가치관, 세상이라고 하는 이제 예, 물질적인 가치관 속으로 빠져들어가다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값진 선물들을 바라볼 수 있는, 또 열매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열매도 바, 어, 어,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열매를 맺으려면은 어, 때로는 밍밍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잘 읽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때로는 아 이거 너무 딱딱한 것 같지만 교회의 질서를 잘 존중을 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에, 어, 어떤 이, 이, 있는 기존의 질서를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또 교회에 있는 모든 제도라든지 성례전이라든지 이런 것도 귀한 은혜의 방편이 되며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더 우리들에게 진리의 빛을 주시는 것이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때로는 이단 종파들이 광명의 천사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나타나서 당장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것처럼 이렇게 당장 금나오라 뚝딱하면 이제 예, 로또가 당첨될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신앙을 갉아먹어 버립니다. 단단한 신앙의 그것을 갉아먹으면서 달콤한 그런 설탕물을 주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느 순간 우리에게 면역력도 떨어지고 또 지독한 질병에 휩싸여 버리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도 감사의 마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때로는 우리가 신앙이 발전도 없는 것 같고 당장 눈앞에 주님이 보이는 것 같지도 않다 하더라도 감사의 마음, 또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또 하나님이 주신 하나의 교회와 성도와 또 우리 가정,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했어요. 그래서 감옥 속에서도 내가 부족한 것 때문에 너희들 기도하지 말아라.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도 예, 자족하는 마음 또 가지면 예, 신앙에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아, 이제 서울에 집 한 채는 있어야 되는데, 아, 내, 나, 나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집도 한 채 없고, 이렇게, 아, 어, 그, 고민할 것이 아니라, 아, 어, 좀 지방에 살면 어떻습니까? 또는, 예, 아파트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또 전세나 또는 때로는 그거를 감당하지 못해서 월세를 살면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장막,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소망이 있다면 자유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날마다 호텔식으로 먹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예. 우리가 또, 어, 날마다 이제 뭐 다른 사람, 다, 다른 사람처럼 명품 옷을 입고 살지 않으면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것, 믿음의 보, 보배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유로운, 믿음 안에서 은혜를 받고 자유로운 저희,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고 또 성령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때로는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말씀과 또 성령의 은혜를 잘 붙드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가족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잘 분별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저희들, 또 아름다운 주님의 덕을 선전하는 주님의 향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